친구는 저승사자를 지켜보고 있다. 이상하게 귀신은 형체로만 대강 알듯말듯하게 보면서 저승사자는 뚜렷하게 보는 친구가 있어. 예전엔 웬 개소리인가 했는데 요즘은 뭔가 개가 낌새를 차리면 일단 뛰고 봐. 한 번은 택시를 타려고 잡았는데 친구가 안 된다고 타지 말라고 잡더니 그 택시를 보내버렸어. 왜 그러나 했었는데 다음날 택시 사고가 나서 운전자랑 승객이 황천길을 건넜어. 그 택시가 내가 타라는 택시였지. 내가 타라는 택시의 목적지까지 가냐고 묻는 새에 택시 안에 있던 내가 못 본 웬 사람이 내 친구한테 아직 탈 때가 안 된 사람이긴 한데 상관은 없는데 태울래? 라고 했었대. 내 친구가 아니었으면 나는 황천길을 건너 할머니께 효도하고 있었겠지. 저거 말고도 하루는 학교에서 집에 가는데 친구가 구석으로 날 잡아당겼어. 왜 이러나 했는데 친구가 말하기 저승사자가 소마차를 끌고 가고 있어 라고 말했어. 근데 얘한테는 지금 물어도 왜 그 소마차를 타고 죽은 사람을 데리러 가는지 모르겠대. 소나 말을 타고 가거나 동물을 매다른 수레나 마차 같은 걸 타고 가는 사람 같은 것들도 가끔씩 보는 편인데 내 친구 말로는 귀신은 흐리게 보인대. 저렇게 뭘 타고 가거나 흐린 무언가를 데리고 가는 사람은 또렷하게 보인다고 하더라고. 내 친구는 저승사자라고 그들을 칭하고 있는데 다 저승사자인지는 모르겠다고는 했어. 이제는 사람인지 아닌지 구분을 잘하지만 그래도 내 친구는 찝찝하대. 그만큼 자기 주변에 죽음이 가깝다는 이야기니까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